보고 싶어요. 떴다 떴다 비행기. 엄청 커. 보고 싶어.
사랑해.
아빠 사랑해. 엄청 커.
모두 망가질 거다. 그리고 최후를 맞을 것이다. 작별이다. 상대도 안 된다. 네가 보인다. 쉽군. 다른 스파르탄들은 불명예스럽게 죽었지. 너도 그럴 거고. 조용하게. 너의 운명은 정해졌다. 간다. 마지막 순간을 소중히 여기도록. 사라진다. <laughs> 찾았다. 각오해라.
포기해라. 금방이다.
그분께서 네 친구를 죽이라는군. 하지만 난 더 부드러운 죽음을 약속했다. 아니면 전사다운 죽음을.
결과야 어떻든 알아둬라. 베니시드가 이 고리를 장악했다. 우리는 전쟁을 위해 전의 군단이 이 고리에
에코 216의 신호가 잡히네요. 바로 위에 있어요. 저기 있어요. 얼른 여기서 빼내야 돼요.
집 여기 오지 말았어야죠. 저는
국소 중력 우물이 몸에 엄청난 부하를 가하고 있어요.
죽이지는 않겠다고 했었다.
그냥 빨리 가요.
같이 나간.
어디 해보아라.
치프, 그가 있어요.
너는 내가 있는 걸 안다. 이건 함정이 아니라 기계를 시험하는 거다. 우리의 전투는 여기서 끝난다.
얼른 꺼내줘.
네.
똑똑히 보아라! 우리의 이야기는 전설이 되어 남을 것이다. 니놈이 살려낸 이들이 전해주겠지.
거리라, 스파르타.
이 기계는 에스카룸의 방어막과 연결돼 있어요. 우리가 에스카룸에게 피해를 주면 전부 에코 216에 전달되죠. 그 방어막의 동력은 여기에 있는 중계기들을 통해 전송되고 있어요. 제가 한번... 좋아, 중계기가 노출됐어요. 파괴해요.
소리다. 역시 넌 약해.
중계기 파괴, 그리고 방어막도 꺼졌어요.
약하면 인간처럼 피와 화염이다. 뭐냐? 에이티옥스님의 이름으로! 너희를 잘게 갈아서 이곳의 흙으로 만들어주마. 불법자의 모습 꺼내주마.
놈의 방어막이 다시 켜졌어. 중계기를 노출시켜.
됐어요, 가요.
물러서지 않는다. 화염, 혈투, 영광. 이거다! 영광을 위하여!
방어막을 껐어요. 지금이에요.
이제 끝이다. 아름다운 결말은 결코 아니다. 아무 느낌도
다음 중계기가 노출됐어요, 치프.
날 실망시키지 마라, 스파르타. 아직 살아있나? 오래 못 갈 거다.
부서졌네요. 이제 뭘 할 차례인지는 알고 계실 테죠?
넌 가망이 없. 막지 못. 못하나도 마찬가지.
저게 마지막이에요. 파괴하세요.
거스를 수는 없다.
모든 중계기가 파괴됐어요. 에코 216은 안전해요. 에스카룸이 치프가 전설이란 걸 증명해달래요.
못하나도 마찬가지. 네 놈도 우릴 막지 못해.
됐어요. 이제 저 친구를 꺼내주자고요. 좋아요.
정말 와주다니 믿을 수가 없네요. 이제 끝난 건가요?
스파르탄! 나와 싸워라.
그만해.
아무것도 끝나지 않았다. 너의 죽음으로 수천이 감화되리라. 장렬히 싸우다 죽었다고 전해다오.
말도 안 돼요. 그자를 존중하다니. 저놈이 원흉인데.
그래. 하지만 결국 군인이었을 뿐이야.
옳은 일을 하고 싶어 했고 그런 자신에게 의문을 가졌지.
저는 끝난 건가요? 베니시드 지휘관은 죽은 거죠?
모든 작용은 복잡한 영향을 미쳐요.
네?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뭐든 결과가 있는 법이지. 언제나 그래.
이것보다 더한 게 있어요?
이동하자고. 하빈저가 전당에 있어. 무슨 계획이건 간에.
최악이겠죠. 알겠어요. 근데 가기 전에 뭐 하나 물어볼 게 있어요.
무슨 질문?
혹시 펠리컨 본 거 없어요? 뭐요? 왜요? 정신이 없었어요. 바빴다고요. 준비됐어요? 쉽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가 올 거라는 건 이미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이거 들려요? 아직 돌아갈 수는 있어요.
집. 느낌이 뭔가... 시간이 없어요. 변수가 너무 많아. 상수가 필요해요. 당신의 미래를 봤어요. 침묵의 전당. 아, 안 돼.
뭐지? 왜 그러나?
눈치챘어야 했는데 이름은 바뀌었지만 전에 와본 적이 있어요. 여기서 코타나를 가뒀어요. 코타나가 여기서 죽은 거예요.
이름은 뭡니까?
물어봐. 자가가 직접 지었어. 안녕하세요, 마스터 치프. 전 코타나예요.
도착했어요. 안 들려요? 도착했어요. 지금 가야 돼요. 당장!